음, 지피티는 어떻게 웹에 올라갈 수 있을까? MLOps 관련해서 발표하게 될 노성주라고 합니다. 일단 시작은 제가 주제를 왜 선정하게 되었는가부터 가야 되는데요. 오늘 이 세미나를 하려고 이제 주제를 뭘로 선정할까 고민을 하다가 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laughs> 내가 여기서 대체 뭘로 발표를 하면 좋을까 했는데 답을 하는 게 무슨 에이아이의 윤리적 문제, 설명 가능한 에이아이, 에이아이 헬스케어 이런 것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싶어서 more technical and professional 해가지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조금 그나마 괜찮은 답을 하더라고요. 딥러닝 아키텍처 아니면 GAN 아니면 reinforcement learning. 근데 좀 그렇잖아요, 이걸 발표하기에는. 그래서 좀 고민을 해보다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어? 지피티가 작은 모델이 아닌데 내가 어떻게 이렇게 많은 질문을 돌리고 또 답이 빠르게 나오는지, 그러니까 지피티가 어떻게 서버상에 올라가 있고 웹에 올라가 있을 수 있는지가 궁금해졌던 거예요. 그래서 또 지피티한테 물어봤죠. How ChatGPT is deployed on web 이렇게 물어보니까 답을 해주는 게 약간 애매했어요. 그러니까 클라이언트가 서버에다가 OpenAI 에이피아이로 요청을 하면 답을 준다. 이 정도면 솔직히 상식적으로 누구나 예측할 수 있는 답이잖아요. 그래서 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제가 궁금했던 거는 그냥 에이피아이 찌르는 게 궁금했던 게 아니라 대체 서버가 어떻게 돼 있길래, 모델이 어떻게 설정돼 있길래 이렇게 빨리 답을 할 수 있는가. 저는 그게 궁금했던 거죠. 그러니까 서버가 전 집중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물어보니까 How can I deploy large neural net model on server 하니까 MLOps랑 관련이 있다. 이렇게 답을 해줘서 제가 MLOps 관련해서 주제를 잡게 됐어요. 그래서 MLOps가 뭐냐 하면 머신러닝과 operation을 합친 용어로서 머신러닝, 그러니까 실, 실제로 학계에서 연구하는 머신러닝 모델이 있고 실제로 산업에서 쓰는 모델이 있는데 이게 갭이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격차를 줄이려고 production 환경에서 머신러닝 어, 모델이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배포되도록 유지, 관리, 모니터링하는 거를 말하는데, 그래서 MLOps의 대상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데이터 엔지니어링, 그리고 모델을 개발하는 머신러닝, 그리고 이걸 배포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및 운영 세 개를 모두 포함하는 겁니다. 그래서 MLOps의 큰 구조를 살펴보면 디자인, model development, operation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산업에서 요구하는 바를 기준으로 문제를 정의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의된 문제에 따라서 어떠한 데이터와 딥러닝 기술을 적용할지 의논하는 과정이고, 두 번째로 model development는 디자인을 수행하기 위한 개발 단계로서 산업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품의 안정성을 충분히 검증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operations는 이렇게 개발한 모델을 최종 사용자에게 서비스하는 걸로 우리가 만든 모델을 어느 어디에 배포할지, 그러니까 핸드폰에 배포할지 컴퓨터에 배포할지 등등에 따라서 배포 방식을 조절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DevOps인 거죠. 마지막으로 이렇게 배포한 모델을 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관리하는 것도 MLOps 마지막 operations의 한 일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 How can I deploy large deep neural model on server로 돌아가 보면 조금 자세하게 물었더니 이, 이것과 관련해서 지피티가 답을 한 부분이 여기와 같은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살펴보면 그 서버와 관련된 부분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첫 번째로 이제 동시 요청 처리가 있었고 두 번째로 추론 최적화, 그리고 모니터링 및 logging 있고 마지막으로 부하 분산. 여기 부하 분산이 앞에 예랑님이 발표해 주셨던 그 호보, hoverboard 그거랑 관련된 부분이던데 여기서 어디를 중점적으로 살펴볼까 하다가 나머지 부분은 너무 좀 DevOps 관련된 부분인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추론 최적화 쪽으로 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발표할 부분은 Optimizing Models for Deployment and Inference예요. 이것과 관련해서 총 네 가지 방식을 간단하게 설명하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Knowledge Distillation을 통한 메모리 management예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니어분들은 종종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딥러닝 모델에서 메모리가 상당히 큰 문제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메모리가 너무 많이 필요한 거죠. 특히 트레이닝 과정에서는 파라미터뿐만 아니라 이 파라미터에 대한 gradient도 같이 저장을 하는데 근데 추론에서는 이게 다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knowledge distillation이 뭐냐면 음, 이 knowledge를 복잡한 모델에서 좀 더 단순한 모델로 약간 축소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잡한 모델을 보통 teacher network라고 하고 작은 모델을 student network라고 하는데 어, 보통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이루어져요. 첫 번째는 response based knowledge고 두 번째는 feature based knowledge인데 response based knowledge 같은 경우에는 teacher랑 student가 결과값이 비슷하게 나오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정은 모르겠고 너랑 나랑 답만 비슷하게 내면 된다. 그래서 여기 위주로 distillation loss를 잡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feature based knowledge는 제가 느끼기에는 답은 모르겠고 일단 생각하는 과정을 비슷하게 맞춰라 이런 거였거든요. 그래서 distillation loss가 여기에 집중돼 있어요. 결과가 아니라 이제 과정에. 음, 그 다음으로는 이제 모델 quantization, 양자화를 통한 speed-up이 있는데 음, 보통 이제 딥러닝에서는 지피유를 통한 행렬 연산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학습 과정에서는 문제가 없는데 추론하려면 속도가 중요한데 이 매트릭스 이 환경이 별로 좋지 않을 경우에는 추론 속도에도 이게 매트릭스 연산이 많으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양자화가 뭐냐면 파라미터의 비트 수를 큰 비트에서 작은 비트로 줄이는 거예요. 그럼 이제 계산이 빨라지겠죠? 비트 수가 작으니까. 보통은 이제 삼십이 비트 floating point에서 팔 비트 int로 바꾸는 걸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크게 양자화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post train quantization이라고 해가지고 트레이닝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양자화를 진행하는 피티큐가 있고 두 번째로는 quantization aware training이라고 해가지고 train하는 도중에 같이 양자화를 아 트레이닝 전에 양자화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PTQ 같은 경우에는 PTQ dynamic과 PTQ static이 있는데 이거는 조금 더 복잡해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PTQ dynamic은 weight만 weight만 양자화를 하고 PTQ static 같은 경우에는 weight랑 activation 둘 다 양자화를 하는 걸 말해요. 그래서 여기 중간에 제가 간단하게 코드를 삽입해 놨는데 이게 PyTorch에서 quantization 하는 코드거든요. 그러니까 별거 없고 여기 모델을 load한 다음에 torch quantization, quantize, quantize, dynamic 이렇게만 하면 되더라고요. 자세한 건 이제 공식 문서 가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이제 아 세 번째로는 ONNX 라이브러리 쓰는 거예요. ONNX 라이브러리는 Open Neural Network Exchange의 약어인데 이게 어떤 라이브러리냐면 상호 운용성을 위주로 설계된 라이브러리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TensorFlow나 PyTorch 딥러닝 framework로 만들어진 모델을 ONNX 포맷으로 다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다, 서로 다른 다양한 딥러닝 framework로 만들어진 거를 하나의 포맷으로 통합을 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뭐가 좋냐면, 그러니까 ONNX 포맷에 맞추면 딱 이 ONNX framework에 맞는 하드웨어를 설계를 할 수 있고 딱 거기에 맞춰서 최적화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ONNX 라이브러리를 실제로 배포할 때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사실은 이 ONNX 라이브러리로 조금 더 자세하게 발표를 할까 하다가 이것도 약간 여기서 소개하기에는 너무 좀 전문적이고 복잡한 것 같아서 일단 이 정도로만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pruning인데요. 네트워크 pruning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거는 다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그냥 binary mask를 씌우는 거예요. 그냥 가중치를 엄청 줄여가지고 이 모델에서 이 부분은 안 쓰겠다 하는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많이 쓰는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the weights with the smallest magnitude, 앞에 말씀드렸던 여기는 안 쓰겠다 하는 거를 magnitude를 작은 걸 써서 하는 거죠.
어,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사실은 조금 더 있긴 있어요. 막, 음, 온라인 러닝이라고 해가지고 그 데이터가 계속 업데이트가 되잖아요. 그럼 처음부터 학습을 시키는 게 아니라 나중에 조금씩 조금씩 더 추가를 해가지고 조금만 더 학습을 시키는 온라인 러닝도 있고 기타 등등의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발표하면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 발표합니다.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제가 주제를 지피티는 어떻게 웹상에 올라가 있는가를 사, 삼았잖아요. 근데 제가 아무리 해도 여기에 대해서는 자료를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여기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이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